퇴사를 앞두고, 아니 사실 퇴사 후의 삶을 준비하면서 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죠. 특히 나이가 어느 정도 들어가면서 이제 뭘 해야 하나? 는 고민이 커집니다. 퇴사하고 나면 더 이상 일정에 쫓길 일도 없고 마음대로 시간을 쓸 수 있다는 자유가 있기도 하지만 그 자유가 오히려 더 큰 압박이 되기도 해요. 뭘 해야 할지 몰라서 불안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퇴사를 하고 나서 많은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엔 정말 많은 것을 하고 싶었어요. 여행도 가고 취미도 찾아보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보려고 했죠. 그런데 어느 날 퇴사 후 시간이 지나면서 제 건강에 대한 고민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체중도 늘고 몸도 뻐근하고 계속해서 피곤함이 밀려왔어요. 결국 저는 밥을 끊어보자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실 단순히 밥을 끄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 내 몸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한 거죠. 그렇게 시작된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칠 일 만에 몸이 달라지기 시작했죠. 더 가벼워지고 피곤함이 사라지며 몸과 마음이 더 가볍게 느껴졌어요. 제가 겪은 변화와 그로 인해 깨달은 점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요. 은퇴 준비를 하거나 은퇴 후 삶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 나이가 들어도 체력은 관리할 수 있다. 사십 대 후반 직장 생활을 하면서 체력을 관리한다는 건 그리 쉬운 일이 아니죠. 특히 일상이 바쁘고 몸이 피곤하면 운동을 하려는 의욕도 떨어집니다. 저 역시 매일 일하고 퇴근 후에는 집에서 편하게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마음이 커서 운동을 미루곤 했습니다. 그런데 퇴사를 하고 나니 일상에서 시간을 낼 수 있었고 그것이 결국 체중과 건강관리로 이어졌어요. 밥을 끊으면서 체중이 줄고 체력이 확실히 개선되었어요. 몸이 가벼워지니까 하루하루 더 활력이 넘쳤고 이전보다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게 됐죠. 퇴사 후 시간이 늘어날수록 체력 관리를 더 중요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퇴사 후에도 이렇게 몸을 잘 관리하면 건강하게 더 오랜 시간 일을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이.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삶의 질이 달라졌다. 퇴사 후 밥을 끊으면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바로 마음의 여유입니다. 직장에 있을 때는 항상 일정에 쫓기고 매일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퇴사 후 매일 쫓기듯 살던 일상에서 벗어나면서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씩 마음이 편안해졌고 그 여유가 저의 정신적 안정감을 가져다 주었죠. 여유가 생기면서 마음의 공간이 생겼고 그 공간에서 더 중요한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게 됐어요. 예를 들어 예전에는 해야 할 일들이 많아서 정작 내가 진짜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몰랐는데 퇴사하고 나니 내가 진짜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바로 자신만의 시간이 생기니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거죠. 삼. 건강을 챙기면서 내 삶의 가치관이 바뀌었다. 퇴사 후 단순히 밥을 끊고 체중이 줄어들면서 제 삶의 가치관이 바뀌었어요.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하게 되면서 건강이 결국 삶의 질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깨닫게 되었죠. 예전엔 건강을 챙기지 않고 일에 몰두하면서 나 자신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직장에서 인정받고 잘하는 게 중요했죠. 그러나 퇴사 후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모든 일을 더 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이 가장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저는 이제 건강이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퇴사 후 시간을 좀 더 건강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큰 장점이 있었습니다. 예전엔 그냥 일에 몰두했었는데 이제는 건강을 챙기면서 나 자신을 돌보는데 시간을 더 쓰고 있어요. 건강을 챙기면서 일이 더 잘 풀리고 더 즐거워지기도 했고요. 결론, 퇴사 후의 삶은 나 자신을 다시 돌아보는 기회. 퇴사를 하게 되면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지만 그것만큼이나 큰 변화를 겪게 됩니다. 처음에는 불안할 수 있겠지만 그 시간은 나 자신을 돌아보고 무엇이 나에게 진짜 중요한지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줍니다. 퇴사 후의 삶은 단순히 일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을 찾는 과정입니다. 밥을 끊으면서 제 몸과 마음이 변화했듯 여러분도 퇴사 후에 자신을 잘 돌보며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을 관리할 수 있고 나만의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 변화가 결국 삶의 질을 높이고 더 행복한 은퇴 후 삶을 만들어줄 거예요. 규칙적인 생활과 영양의 중요성. 퇴사를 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시간의 흐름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동안 바쁘게 살아온 사람들이 자유롭게 시간을 쓸 수 있게 되면 처음에는 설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삶의 리듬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퇴사 후에는 규칙적인 식사나 운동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규칙적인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기 위해선 과학적인 근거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여러 연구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인간의 뇌는 일정한 루틴에 의해 안정감을 느낍니다. 뇌의 서카디언 리듬 circadian rhythm이라고 불리는 생체 시계는 약 이십사 시간 주기로 작동하며 이 주기가 일정하게 유지될 때 우리의 몸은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연구들에 따르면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고 잠자리에 드는 것만으로도 신체 기능이 더 원활히 작동하게 됩니다. 일정하지 않은 생활이 장기적으로 신체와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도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퇴사 후에는 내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가 중요해집니다. 퇴사 후 마음껏 먹고 자는 생활이 계속되면 결국 체중이 늘고 건강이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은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규칙적인 식사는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장기적인 혈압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반면 불규칙한 식사는 신체에 스트레스를 주고 결국 만성적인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퇴사 후에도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 마음 챙김과 스트레스 관리의 필요성. 퇴사 후 많은 사람들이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부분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직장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는 퇴사 후에도 쉽게 해소되지 않으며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하는 과정에서 더욱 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퇴사 후 처음엔 자유로워 보이지만 그 자유로움 속에서 느끼는 불안감이나 목표를 잃은 듯한 기분은 생각보다 빠르게 우리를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유용한 방법 중 하나는 마음 챙김 마인드풀네스입니다. 마음 챙김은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명상 기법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음 챙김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우울증을 예방하며 신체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마음 챙김 명상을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가 낮아지고 전반적인 불안감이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퇴사 후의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 챙김을 통해 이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 방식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 연구에 의하면 정기적으로 마음 챙김을 실천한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더 침착하게 반응할 수 있으며 스트레스에 대한 회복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마음 챙김을 실천하면 정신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으며 그 안정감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육. 삶의 목적 찾기와 개인적인 성장. 퇴사 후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삶의 목적을 찾는 일입니다. 직장에서 퇴사한 후 처음에는 방향을 잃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죠. 그러나 이것은 생각보다 긍정적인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퇴사 후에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아가는 과정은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자아실현이라는 개념을 자주 다룹니다. 자아실현은 인간이 자신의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퇴사 후에는 이제 내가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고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 볼 시간이 생깁니다. 이 시간을 통해 개인적인 성장의 기회를 가질 수 있죠. 예를 들어 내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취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학문을 공부하거나 봉사활동을 하면서 내 인생의 목적을 재정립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얻은 만족감은 매우 큽니다. 인간은 타인과의 경쟁이 아닌 자기 자신과의 경쟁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는다고 합니다. 퇴사 후에 내가 진정 원하는 삶을 찾는 여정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깊이 있는 자기 탐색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퇴사 후의 삶은 변화의 기회. 퇴사 후의 삶은 단순히 직장 생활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과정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돌보는 것부터 나의 목적을 찾는 여정까지 퇴사 후의 시간은 스스로를 다시 돌아보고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꾸준히 건강을 관리하고 마음 챙김을 통해 스트레스를 다스리며 자신만의 삶의 목적을 찾는 것입니다. 그 여정이 끝났을 때 퇴사 후의 삶은 단순히 변화가 아닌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